안녕하세요. 몸과 마음을 다시 활성화시키는 재활의학. 오늘은 그 중에서도 척추측만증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엘병원 재활의학과 조유나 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를 졸업하고 신촌세브란스 병원에서 재활의학을 전공하고 현재는 남양주의 퇴계원의 엘병원을 개원하고 있는 재활의학과 전문의 조유나라고 합니다. 척추측만증 단어를 보시면 곁측 구불 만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옆으로 굽는다는 소리인데 단순히 옆으로 굽는 게 아니라 측만증은 삼 차원적으로 꽈배기가 꼬아지듯이 돌돌 휘어지는 병이에요. 그래서 휘어지는 회전 변형이 있으면서 십 도 이상의 만곡 각도를 이룰 때 척추측만증이라는 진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이렇게 십 도, 이십 도 이렇게 정확한 각도로 기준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또 제가 한 귀로 들어본 바로는 척추측만증에도 종류가 있다라는 썰을 들어본 적이 있거든요. 혹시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척추측만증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해볼 수가 있는데, 일시적으로 허리가 휜 상태처럼 보이는 기능적 척추측만증과 아예 구조적으로 휘어져 있는 구조적 척추측만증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다리 길이가 차이가 나게 되면 골반이 틀어지게 되는데 이것을 보정해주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허리가 휘어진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경우를 기능적 척추측만증이라고 하는데 원인을 제거해주면 해결이 되겠죠. 하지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진정한 의미의 척추측만증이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구조적인 꽈배기가 꼬아지는 그런 회전 변형을 동반한 척추측만증인데 대부분 성장기 자라나는 아이들한테서 많이 보이는 패턴입니다.
어, 저는 평소에 허리가 굽어져 있다, 허리 펴고 다녀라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나도 혹시 척추측만증인 거 아니야? 라는 걱정을 한 번쯤은 해본 적이 있는데 저는 그럼 기능적 척추측만증 이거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럴 가능성이 높지만 정확한 거는 병원에 내원하셔서 확인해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다리를 많이 꼬는 습관이 있거든요. 실제로 이런 자세들이 척추측만증의 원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간략하게 말씀드려서는 아직 척추측만증의 원인은 잘 모릅니다. 아직 굉장히 많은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정확한 원인은 모르지만 가족 중에 측만증 환자가 있다면 측만증이 발병할 확률이 일반 인구에 비해서 이십 배 정도 많다고 되어 있고, 쌍둥이 중에 한 명이 측만증이 있다면 다른 나머지 한 명도 측만증이 발견될 수 있다는 점에서 유전적인 소인이 있긴 있지만 아직까지는 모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정확한 원인이 없다면 어떤 걸 느꼈을 때 병원에 내원을 해봐야 될까요?
허리가 많이 휘어 있다면은 허리가 많이 아프실 것 같죠? 근데 실제로 우리 측만증 친구들은 아프다는 얘기를 잘 안 합니다.
아, 진짜요?
척추 측만증과 요통의 상관관계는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부모님들께서 어, 우연하게 옷을 갈아입을 때 보니까 날개축지가 한쪽이 튀어나와 있더라, 또는 어, 목욕탕을 같이 가서 때를 밀어주려고 아이가 살짝 구부렸더니 허리가 휘어져 있더라, 이러시면서 부랴부랴 병원에 내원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이 오면은 일단은 제가 먼저 눈으로 봅니다. 눈으로 보고 아이들 서 있는 자세에서 양 다리를 딱 붙이고 그리고 손끝을 발끝에 닿는다는 생각으로 구부려 보라고 합니다. 척추측만증이 굉장히 심한 아이들은 눈으로 보기에도 허리가 굉장히 휘어져 보여요. 또는 허리가 휘어지지 않는다 해도 좌우 날개뼈의 차이라든지 갈비뼈의 높이 차이, 이런 것들이 차이가 납니다.
어, 요걸 병원까지 가지 않고도 조금 쉽게 육안으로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네, 맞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측만증이 의심되는 아이들은 엑스레이를 찍게 되는데 척추 전방 엑스레이와 측면 엑스레이를 보게 됩니다. 근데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반드시 서서 촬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척추 측만증은 절대 누워있거나 앉아있는 자세에서 진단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엑스레이를 찍게 되면은 Cobb's angle이라는 각도를 재게 됩니다. 이게 우리가 측만증 몇 도예요? 할 때 그 각도입니다.
아까 말씀해 주셨던 그 십 도 말씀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척추측만증 아이들을 보면은 흉추는 오른쪽으로 그리고 요추는 왼쪽으로 많이 휘어있는 패턴들이 제일 흔한 패턴입니다.
척추측만증이라고 진단을 받았어요. 그렇게 되면 어떤 치료를 하면 될까요?
크게 세 가지 치료를 한다고 보면 되는데, 첫째는 경과관찰, 둘째는 보조기, 세 번째는 수술입니다. 근데 이 치료의 방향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저희는 몇 가지 요소들을 고려를 하는데, 첫째는 성장기의 아동인지 성장기가 끝났는지, 그리고 둘째는 만곡 각도인데, 각도에서 기억해야 될 각도는 이십오 도와 오십 도입니다. 일단은 성장 중인 아이가 내원했을 경우에 척추 엑스레이에서 이십오 도 이하의 각도를 보인다고 하면은 이 아이는 당장 급한 치료가 필요치 않고 병원에 주기적으로 내원하셔서 엑스레이 check-up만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성장이 끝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떡하느냐? 일단 성장이 끝났다고 하면은 척추 측만증은 진행하지 않는 걸로 되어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물론 각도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성장이 끝났을 때 오십 도 각도 미만이다 할 경우에는 일, 이 년 정도 추적 관찰을 해보고 나서 더 이상 각도가 진행하지 않는다면 치료 종결을 고려하셔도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보조기인데요. 경과 관찰할 대상은 아니지만 수술의 대상이 되지 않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을 가장 잘 봐줘야 됩니다. 보조기는 성장 가능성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이십오 도 이상인 아이들이면서 수술은 하지 않는 오십 도 미만의 아이들의 경우에 보조기 착용을 하게 되는데, 사실 보조기는 그동안 다양한 이견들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현재 의학계의 의견은 보조기는 척추측만증이 진행되는 것을 막아준다는 게 현재의 의견입니다. 그래서 보조기를 착용해야 되는 대상군의 아이들은 보조기를 꼭 착용을 해줘야 되는데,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의 보조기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원리는 다 똑같습니다. 삼점합 원리를 이용을 하는 건데 만곡 각도가 가장 큰 부위를 눌러주는 거예요. 근데 이 눌러주는 게 잘 지지되려면은 위아래 지지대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세 개의 고정 바가 있는 이 삼점합 원리를 이용을 합니다.
좀 아프겠네요, 눌리면은.
네, 맞습니다. 그래서 처음 보조기를 착용하는 친구들의 경우에는 제가 외래에서 짧게 봅니다. 처음 착용을 하다 보면은 피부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 예상치 못한 통증들이 올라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봐줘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외래에서 굉장히 짧은 기간 동안 경과 관찰을 하게 되고, 만약 보조기 착용이 안정화가 됐다 판단이 되면은 삼에서 육 개월에 한 번씩 엑스레이를 확인을 해서 보조기가 잘 착용을 하고 있는지, 치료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추적 관찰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수술인데, 보조기 치료에 실패를 했거나 또는 성장이 많이 남았는데 오십 도 이상의 만곡을 보이는 아이들이에요. 이런 아이들은 자라면서 더 휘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수술을 진지하게 고려하셔야 합니다.
최대한 빠르게 하는 게 좋겠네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러 가지 고려할 사항들이 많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전문의와 꼭 상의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되게 꼼꼼하게 케이스별로 분류를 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중 가장 많이 나왔던 단어가 경과 관찰인 것 같거든요. 만약에 경과 관찰해야 하는 케이스다라고 했을 때 그럼 그냥 저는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걸까요? 아니면은 어떤 주의할 점이 특별히 있을까요?
경과관찰이라고 해서 가만히 손 놓고 계시면 안 됩니다. 코어 근육을 단련을 시켜주셔야 됩니다. 많은 운동요법들이 소개가 되어 있는데 그 컨셉은 다 동일합니다. 코어 근육의 스트레칭과 강화 훈련이에요. 이 운동들은 꼭 측만증 환자가 아니어도 많은 분들이 같이 따라해 주시면 좋습니다.
혹시 간단한 운동 동작 몇 개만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그럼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집에서도 실천해 볼 수 있는 간단한 척추측만증 예방 운동 가져오셨다고 했는데 어떤 운동인가요?
일단 세 가지 카테고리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스트레칭, 두 번째는 등 근육 운동, 그리고 세 번째는 등과 허리를 같이 강화하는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건을 어깨 넓이로 잡아주시고, 이제 수건을 잡을 때의 팁은 수건이 흐물흐물해지지 않도록 팔을 딱 옆으로 벌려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려볼게요. 이렇게 하시고 손을 머리 위로 올려보겠습니다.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팔을 그냥 휙 올리는 게 아니고 견갑골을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올려볼게요.
견갑골을 모아주는 느낌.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딱.
어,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어가네요.
<laughs> 이 상태에서 코어를 안정화해주는 자세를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어를 안정화해주는 자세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밥을 많이 먹었을 때 청바지를 입을 때 숨을 들이마시죠. 이 상태를 한번 해볼까요? 이 상태에서 숨을 최대한 후 내쉬어 볼게요. 이렇게 되면은 갈비뼈 안쪽이 자연스럽게 모아지는 자세가 됩니다. 이게 안정화된 자세입니다. 자, 이 자세를 취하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한번 늘려주시고 <laughs> 올라올게요.
어, 뻐근하네요.
자, 그러면 숨을 내쉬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덜덜덜 떨리는데요. 언제까지 해야 돼요?
십 초 올라와 보겠습니다.
<laughs>
굉장히 간단한 동작인 것 같지만 복부와 허리에 힘이 들어가고 양쪽 옆구리가 펴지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이게 되게 남이 하는 거 보면 쉬워 보이는데 제가 직접 해보니까 막 땀나려고 해요. 지금 막 덜덜덜 떨려요. <laughs>
네, 맞습니다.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지러워서 넘어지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벽에 전체 몸을 밀착시킨 다음에 진행을 하셔도 좋습니다. 한번 하실 때 어, 열 번씩 세 세트씩 진행을 해주시고 수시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 바닥에 엎드려서 할 거고 누구에게나 있는 베개를 활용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엎드리는데 내 몸 밑에 테이블을 만든다고 생각하고 미음자로 엎드립니다. 이때 손목이 너무 써지지 않도록 손 전체 바닥이 꾹꾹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체중을 지탱해 주셔야 됩니다. 이때 날개뼈가 이렇게 축 처지는 거 어깨에 굉장히 무리가 갑니다. 그래서 날개뼈를 하늘 쪽으로 어, 끌어올린다 생각하시고 쭉 당겨 볼게요. 그 다음 여기서도 같은 코어를 안정화해주는 자세를 취해 봅시다. 밥을 많이 먹었을 때 청바지를 올린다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숨을 후 내쉬어서 배꼽이 등 쪽에 붙는다는 느낌을 받으셔야 됩니다. 동작이 장착이 되었으면 팔을 오른쪽부터 이렇게 드는데 이때 다리를 반대편을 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오른쪽 팔이 올라갔다면 왼쪽 다리가 올라가는 거죠. 근데 이때 이제 혼자 하시게 되면 피드백이 잘 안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베개를 등 쪽에 받쳐주시고 자세를 잡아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때 만약에 베개가 떨어진다 하면은 자세가 잘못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동작을 좌우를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직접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네, 어, 아주 잘하셨는데 이쪽 손바닥을 바닥이 지긋하게 눌러준다는 느낌을 느끼시고 이쪽 날개 가운데 근육이 하늘 쪽으로 들어 올려진다는 느낌으로 살짝 올려볼게요. 그렇게 하시고 이번에 척추 안정화 동작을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숨을 훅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갈비뼈 사이에 근육들이 모아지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아, 근데 다리가 어, 이렇게 멀어지시게 되면은 허리에 힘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다리를 살짝 안으로 더 넣어줄게요.
어, 좀 더 편해진 것 같아요.
음.
<laughs>
<laughs> 이 상태에서 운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베개를 허리에 올리고 팔과 다리를 들어볼 건데 헷갈리시면 안 돼요. 오른쪽 팔을 들 때 왼쪽 다리가 올라가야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 팔을 들 때 왼쪽 다리가, 네, 이대로 십 초 유지. 후들후들 거리십니다. 내려볼게요.
떨고 있어요, 지금. <laughs>
<laughs> 여기 다시 풀렸습니다. 여기 볼록하게 살짝 올려주시고 축 안정화 동작을 취해줄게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왼쪽 손을 올리시면서 오른쪽 다리 올려볼게요.
어, 더 힘든데요.
네, 이쪽이 훨씬 틀어집니다. 벌써 베개가 떨어지려고 합니다.
안 돼.
이렇게 맞춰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상태로 십 초 유지.
저 지금 너무 떨리는데요.
<laughs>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 살짝 내려볼게요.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한번 하실 때 십 회씩 세 번 반복해 주시면 되겠고, 아침, 점심, 저녁 세 번씩 해주시면 훨씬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 동작은 허리 힘을 강화시켜 주면서 복부까지 같이 잡아보는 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동작은 하늘을 보고 누워서 진행을 합니다. 우리 몸의 허리는 뉴트럴 포지션은 이렇게 누웠을 때 살짝 뜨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 동작은 허리의 안정화가 된 자세가 아니에요. 허리 근육이 땅에 닿는다는 생각을 느끼시면서 지그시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때 초보자들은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살짝 꼬리뼈를 말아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내 허리가 전체가 다 땅바닥에 닿아 있다는 느낌을 느끼고 나면은 다리를 한쪽씩 올려줄게요. 오른발 올리고, 이때에도 다리를 그냥 올리시게 되면은 다리 앞허벅지 운동만 됩니다. 이때에도 배에서 끌어올려준다는 느낌을 느끼시면서 다리를 올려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반대쪽 다리 같이 올려볼게요.
되게 필라테스 동작 같네요. <laughs>
<laughs> 맞습니다. 필라테스 동작들이 다 코어 운동에 굉장히 좋은 운동들이에요. 그 다음에 차례로 다리 내려볼게요. 이때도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시면 절대 안 돼요. 허리를 딱 붙인 다음에 밑으로 내려줄게요.
보기만 해도 조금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 제가 한번 잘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무릎을 살짝 벌려주시고 팔을 바닥을 지그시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이 상태에서 허리가 보면은 여기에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을 최소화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배꼽이 땅을 민다는 느낌으로 쭉 내리는데 초보자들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꼬리뼈를 살짝 안으로 말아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리를 한쪽씩 올려볼게요. 오른쪽. 자, 이때 앞허벅지만 힘이 들어간다 그러면 잘못하고 계신 거예요. 배꼽으로 끌어올린다는 느낌을 느끼시면서 이렇게. 다음 반대쪽 다리도 올려볼게요. 음, 너무 잘하십니다. 그리고 다리 한쪽씩 다시 내려볼게요. 다리 한쪽 내려볼게요. 어떠세요? 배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시나요?
이거 배가 아플 것 같아요. 계속 힘을 주고 있어서.
아, 네, 맞습니다. 처음 하시게 되면 좀 아플 수가 있는데 괜찮습니다. 모든 운동은 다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하실 때 십 회씩 삼 세트를 기본으로 해주시고 시간이 되실 때마다 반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운동 방법까지 너무너무 세세하게 알려주신 조유나 원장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시 재미있고 유용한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